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십구일 목요일부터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고요. 물가 안정, 신선, 대표 품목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못난이 한입 고구마 감자가 이 킬로그램 오천구백팔십 원씩이고요. 고구마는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 일간 행사, 감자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삼 일간 행사합니다. 신선 그대로 딸기는 신세계 포인트 적립 이천 원 할인이고요. 한 끼 양배추는 한 통에 천구백팔십 원, 하우스 감귤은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팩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 뉴질랜드 단호박은 한 통에 이천사백팔십 원이고요. 그리스 후숙 스윗 키위는 한 팩당 육천구백팔십 원, 냉동 스위트 망고는 일 킬로그램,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사십 퍼센트 할인, 델몬트 컷 파인애플은 칠백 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 어린잎 샐러드는 이천구백팔십 원, 씨제이 중용량 드레싱 행사 상품은 삼천오백 원씩 되겠습니다. 동네방네 농협쌀은 이십 킬로그램 한 포에 육만 천구백 원이고요. 열 포 이상 구매하시면 한 포당 이천 원 할인. 활전복 기획은 대사이즈로 다섯 미에 구천구백 원, 냉동 새우살, 절단 낙지, 노르웨이 고등어 필렛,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자연주의 유기 곱창돌김, 무조미 유기 곱창돌김은 칠천구백팔십 원씩입니다. 미리 보는 삼월 삼일 삼겹살데이, 탄탄포크 삼겹살과 목심이 칠천구백구십 원씩으로 행사카드 결제 할인하고요. 한돈 냉동 삼겹살 두 종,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삼십 퍼센트 할인, 간장 돼지 불고기, 고추장 돼지 주물럭 육백 그램씩으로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볶음탕용 생닭은 두 팩 구매 시 만 구백팔십 원, 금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할인하고요. 한우 등심 일 등급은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삼 일간만 이백 그램 만 구천구백육십 원에 행사합니다. 냉동 차돌박이 바로구이 육백 그램, 신세계 포인트 적립 이십 퍼센트 할인, 구이용 모든 버섯은 한 팩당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에브리데이에서 픽한 서울우유 체다치즈 열다섯 매짜리 두 개 칠천구백팔십 원으로 행사하고요. 오뚜기 삼양 봉지라면 행사 상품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 서울 후레쉬밀크 구백 밀리리터 두 개 사천이백팔십 원, 크리넥스 삼겹 내추럴 소프트는 삼십 미터 삼십 롤 이만 삼천구백 원, 자연촌 국산콩 맛있는 두부는 삼천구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 씨제이 주부초밥왕 새콤달콤 롤유부초밥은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 되겠고요. 켈로그 시리얼 두 종은 육천육백팔십 원, 육천구백팔십 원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해태 홈런볼 초코는 다섯 봉에 오천구백팔십 원, 카스후레쉬 캔맥주는 네 캔에 구천이백 원, 풀무원 아티장 파스타 삼 종 까르보나라 미트라구 리코타 로제로 구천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 대림 떡볶이 삼 종 오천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 대림 한입 찰순대는 이천구백팔십 원, 삼양 불닭소스 사 종은 사천이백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매일 상하 생치즈 삼 종은 육천사백팔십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산미구엘 산미구엘 블랑카 캔맥주는 네 캔 골라 담기로 육천구백팔십 원 행사합니다. 씨제이비비고 트레이만두 삼 종 세 개 골라 담기로 구천구백 원, 씨제이 인기간식 모음전 두 개 골라 담기 구천구백 원, 캐치티니핑 캐릭터 식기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 씨제이비비고 생선구이 사 종 고등어 삼치 이면수 갈치로 오천구백팔십 원씩 투 플러스 원 행사하고요. 씨제이 고메 치즈피자 두 종은 팔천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 페리오 키즈 양치 세트 여섯 종 팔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리온 호호 감자 크래커는 이천팔백팔십 원에 신상품이고요. 한입 콘볼은 에브리데이 단독으로, 에브리데이 단독으로 사천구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뿌티첼 골라담기는 여섯 개 구천구백 원, 씨제이 더 건강한 닭가슴살 행사 상품으로는 다섯 개 골라담기로 구천구백 원, 매일 아몬드 브리즈 두 종은 오천팔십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 청정원 콩 단백면은 이천이백팔십 원, 하이 메치니코프 두 종은 백사십 밀리리터 네 개 구성으로 오천육백 원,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오뚜기 식이섬유 플러스 현미밥과 보리밥 백삼십 그램 여섯 개 구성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에 원 플러스 원입니다. 롯데제로 간식 행사 상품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이번 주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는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사전 예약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돈 삼겹살 구이, 수육, 목심구이가 행사카드 결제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데요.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이월 이십팔일 토요일에 수령하시게 되고요. 예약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앱인 이마일 앱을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월 이십육일 갤럭시 언팩 행사로 에브리데이에서 단독 혜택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십칠일 금요일부터 삼월 오일 목요일까지 일주일간 사전 예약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마일 앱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까지 한 주간 준비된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알뜰 구매를 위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